우리가 광고를 해온 대로 오늘부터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특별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 기도를 해왔는데 올해는 부활주일이 조금 일찍 와서 지난 우리 교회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행한, 어, 특별 새벽 기도를 한 지 또 별로 얼마 되지 않았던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별 저녁 기도회를 실시함으로써 그동안 여러 가지 사정상 어, 새벽 기도에 나오기가 어려웠던 분들을 위해서 또 저녁 기도회를 또 해, 하게 됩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특별 저녁 기도회 기간에는, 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메시아의 고난에 대한 예언 중에 구약에서 가장 유명한 장이지요. 이사야서는, 어, 주님 오시기 전 약 칠백여 년 전에 기록된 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시아의 고난에 대해서 너무나도 정확하게 묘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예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 중에서는 이사야 오십삼 장을 읽기가 금지된 본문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가리켜 금지된 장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만큼 이사야 오십삼 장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언을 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그 서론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이 서론 부분이기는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 재림의 시기까지, 어, 재림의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까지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말씀을 유대인들이 마음을 열고 읽을 경우에는 정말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도 역시 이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나도 의아하게 생각한 것은 유대인들이 분명히 구약 성경에서 이사야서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는데 왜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읽으면서 깨닫지 못할까 하는 그런 의문이 참 많이 생겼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이디오피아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이제 예루살렘에 방문했다가 돌아가는 길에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읽으면서 갔습니다. 그때의 빌립이 성령의 인도로 거기까지 다가가서 그 내시에게 뜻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나사렛 예수를 가리킨다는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 내시는 예수님을 믿고 바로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내시는 이디오피아의 첫 번째 기독교인이 된 것이죠. 그리고 주후 삼백삼십 년에 이디오피아의 왕을 비롯해서 그 백성들이 복음을 다 받아들이고 세계 역사상 처음으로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역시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 중요한 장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알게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이 이것을 이해할 경우에는 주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막 일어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서론이지만 놀랍다는 의미의 말이 각 절마다 한 절씩 세 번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놀라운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놀라운 일은 메시아가 고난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전에는 그의 얼굴이.
남들보다 더 안 되어 보였고 그 모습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강해서 그를 보는 사람마다 모두 놀랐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놀랐다는 말은 굉장히 강한 어조입니다. 한 그냥 놀랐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싹하게 했다는 그 말입니다. 이 말은 황폐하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황폐한 것을 보게 될 때에 느끼는 그런 공포와 충격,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종 메시아의 그런 비천한 삶과 메시아가 겪은 그 고난이 이 보는 이로 하여금 큰 공포와 충격을 가져다 줄 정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가리켜 하는 말씀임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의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나오지만 십자가의 고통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구체적으로 자세한 언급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언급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이 편이, 이십이 편에 보면 얼마나 고통이 심하였는지를 잘 묘사해 놓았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같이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약한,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또 모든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읽은 본문 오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에서는 메시아가 고난을 당한 모습이 얼마나 처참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려있는 메시아를 보면서 그 처참한 모습을 보면서 오싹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 채찍에 온 몸을 맞았습니다. 채찍에는 동물의 뼈와 또 쇳조각이 달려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맞을 때마다 살점이 뜯겨 나갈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육이 찢어지거나 또 근육이 살점이 찢겨 나오고 나면 뼈가 드러나 보일 정도입니다.
저희 이모님 집에서 하숙하던 한 학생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보다 몇 살이 어린 나이입니다. 아침에 산책 삼아 밖에 나갔다가 빌딩 공사 현장에서 추락했습니다. 그때 제가 마침 이모 집에 있어서 급하게 연락을 받고 가보았더니 팔이 부러졌는데, 이 부러진 팔이 꺾여서 이 근육과 피부를 뚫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뼈가 하얗게 이렇게 뾰족하게 드러나 있었습니다. 그것만 봐도 정말 끔찍하고 제가 오싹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채찍에 맞아서 찢어진 그 살과 드러난 뼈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거기다가 양손과 발에 큰 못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얼굴은 어떻습니까? 머리에선 그 가시관에, 거기 가시관에서 흘러내린 피로 범벅이 되어 있겠죠. 얼굴도 역시 채찍 자국이 있었을 것이고, 채찍에 맞았을 때에 찢어진 살점, 떨어져 나간 살점이 또 그대로 얼굴에 튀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그 누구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가 당한 고난입니다. 메시아의 고난은 바로 주님의 메시아의 낮아지심입니다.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의 본체이신 우리 주님이 피조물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것만 해도 지극히 낮아지신 것이죠. 그런데 자신이 만든 피조물에게 이토록 고난을 당하신 것은 더욱 낮아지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낮아지신 메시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낮아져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교역자 미팅을 할 때에 앤드류 머레이의 겸손이라는 책을 한 챕터씩 읽고 나눕니다. 이제 지난번 마지막 어, 교역자 미팅 할 때는 최근에 했던 미팅에서는 이제 마지막 장, 마지막 챕터를 읽었, 읽고 나누었습니다. 거기에 기록된 말씀이 아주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의 겸손의 교제 속으로 더욱 깊이 들어가고 우리가 스스로 낮추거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낮추는 상황을 잘 견뎌낸다면 높이시는 주님의 영, 하나님의 영광의 영이 우리에게 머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스스로 낮추셨던 겁니다. 어떻게 스스로 낮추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그 보좌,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스스로 피조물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스스로 낮추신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른 사람이 자신을 낮추는 상황에도 역시 잘 견디셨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의 조롱이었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군병들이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있을 때도 역시 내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신은 구원하지 못한다 하는 말도 잘 견디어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이제 어, 죽을, 어, 죽을 정도로 이렇게 채찍질로 내리쳤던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사람이, 다른 남이 어, 당신을 낮추게 하는 그러한 부분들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고 채찍질하는 것도 역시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낮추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런 것들을 잘 견뎌내셨습니다. 우리도 역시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주님과 같이 스스로를 낮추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낮추는 그 상황을 잘 견디는 그런 비결을 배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놀라운 일은 메시아가 다시 높아지셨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우리 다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그가 많은 이방 나라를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 앞에서 입을 다물 것이다. 왕들은 이제까지 듣지도 못한 일들을 볼 것이며 아무도 말하여 주지 않은 일들을 볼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놀라게 할 것이라는 말은 경이롭다는 뜻입니다. 아까 그 십사 절에서는 아주 너무 참혹한 모습을 보면서 아주 부정적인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경쟁, 겨, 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경이롭다. 놀라움과 흥분으로 인해서 가슴이 뛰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메시아가 열방을, 열방들을 크게 놀라게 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놀람의 이유는 메시아의 높아지심 때문입니다. 십사 절에서는 메시아의 비참함과 고난이 사람들로 하여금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메시아의 높아지심 때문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십사 절의 메시아의 낮아지심과 십오 절의 메시아의 높아지심, 이것을 대제, 대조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절에는 오싹할 정도의 놀람, 예, 이것 십오 절은 경이로울 정도의 놀람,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십오 절에서 좀 더 자세히 높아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왕들이 이제까지 듣지도 못한 일을 볼 것이라고 했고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일들을 볼 것이기 때문에 놀랄 것이라는 겁니다. 가장 비천한 삶을 살고 비참하게 죽은 메시아가 가장 높은 영광의 자리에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통치와 구원의 방법이, 예수님의 이 통치와 구원의 방법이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거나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섬김과 죽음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은 경이로운 것이라는 겁니다. 특히 왕들이 놀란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것입니다. 이 이방 왕들은 군림하고 억누르는 방법으로 통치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방법은 섬김과 낮아짐 또는 죽음으로 통치를 하시는 것, 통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놀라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이 이방왕들의 군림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어, 두려워서 마지못해 하는 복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섬김의 리더십은 정말 자원해서 기쁨으로 하는 섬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통치 아래서 모든 사람들은, 백성들은 기쁨으로 감격하며 정말 이 리더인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복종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왕들은 너무나도 이것을 보며 경이롭게 여겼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도 그랬습니다. 이방의 집권자들과 제자들은, 어, 이, 이방의 집권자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달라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방의 집권자들은 임의로 주관하고 고관들이 그렇게 권세를 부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아야 한다고 어, 말씀하면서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섬김의 그 클라이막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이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섬김으로 이 세상을 주님이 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제자들은 이렇게 낮아지고 섬김으로 그 강력한 로마 제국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사랑으로 정복했습니다. 이 세상은 자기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고 섬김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독교는 반대로 섬기는 것으로 세상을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죽어야 이길 수 있는 종교입니다. 교회는 연약함으로 강한 자들을 이기는 존, 어, 존재이죠. 그리고 약한, 가난함으로, 가난함으로 말미암아서 부자들을 이기는 존재입니다. 교회가 십자가, 십자가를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나타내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말하기를 십자가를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왕들은 저런 미련한 방법으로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가, 어떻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가 하고 생각하지만 바로 주님의 방법은 그 섬김의 방법으로, 사랑의 방법으로 온 세상을 다 품고 이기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의 방법과 같이 섬기고 내가 손해보고 희생하고 죽는 것이 이방왕들이 보기에는 정말 미련하게 보입니다. 이것을 다스리고 누르고 무력으로 정복을 해야 하는 그런, 어, 그것이 바로 능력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십자가가 연약해 보이고 미련해 보이지만 결국은 십자가가 승리한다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정에서든지 사회에서든지 십자가의 방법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놀라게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희생하고 양보하고 이 험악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다 보니 결국은 내가 승리했다 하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놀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놀라운 일은 메시아의 형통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나의 종이 매사에 형통할 것이니 그가 받들어 높임을 받고 크게 존경을 받게 될 것이다. 방금 읽은 십삼 절에는 놀랍다는 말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의 원문을 보면 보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감탄사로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새번역에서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개역개정에서는 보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 속에는 놀라운 표현을, 어, 놀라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어, 사람들이, 어, 이, 어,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주목을 하라 하는 그런 말이기도 하고, 또한 정말, 어, 놀랍다, 보라 하는 그 감탄사로, 어, 여겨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메시아의 나타남에 대해서 놀랍고 그의 형통함과 지극히 높아지신 것에 대해서 놀라고 있는 것입니다. 어, 보라, 저렇게 형통해지고 있구나, 저렇게 높아졌구나 하는 그런, 어, 감탄사로 이렇게 놀란 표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저 형통이라는 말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형통이라는 말 한마디로만 표현하기는 좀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메시아의 높아지심, 이것은 점점 더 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메시아의 형통하다 하는 말로 나와 있지만 그 다음에는 받들어 높임을 받게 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또 마지막 부분에서는 크게 존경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형통이라는 말은 아무 어려움이 없이 모든 것을 잘, 어, 이렇게 저절로 잘 되어간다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 여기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말은 어떤 상황에서 아무리 극심한 어려움을 당한다 해도 이를 능히 극복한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성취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혹시 어디서 들어본 적이 없습니까? 형통하였더라. 요셉에게서 들어봤죠. 요셉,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하는 일마다 형통하였더라. 예. 이 요셉이 종이 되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형통하였더라 하고 말하고 있고, 또 감옥에 들어갔는데도 형통하였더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가 보기에는 형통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성경은 형통이라고 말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과 형통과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해내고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성공했다, 성공적으로 이루었다 갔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 사탄의 시험을 잘 이겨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도 다 극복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점점 더 높임을 받고 크게 존경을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님의 사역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의 사건은 주님의 형통의 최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주님은 부활과 승천의 영광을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가장 내가 어렵다고 생각한 일이 닥쳐왔을 때에 어떻게 이런 일들이 나에게 닥쳐왔는가 하는 생각이 들 때에 또, 어, 잘 지내다가 암의 선고가 덜컥, 어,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에 아, 내가 형통의 기회이구나 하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런 형통의 길을 지나서 부활과 승천의 영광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주님이 땅에 오실 때는 지극히 초라한 모습으로 구유에서 탄생했지만 재림주로 오실 때는 크게 존경을 받으면서 영광의 주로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주님의 형통함을 배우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건대 여기서 말하는 형통함이라는 것은 아무 어려움 없이 저절로 일이 잘 풀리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형통함은 주어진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살아갈 때는 저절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고난의 십자가 없이는 영광의 면류관도 없습니다. 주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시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시험을 잘 이겨내셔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순간순간 닥쳐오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때로는 큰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 가지 고민과 갈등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의 사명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이것이 견디기 힘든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것들을 잘 통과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상황들, 우리로 하여금 분노를 폭발하게 만드는 상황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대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낮추는 상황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나에게 주시는 테스트라, 테스트, 테스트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또, 어, 이렇게, 어, 좀 축복스러운 말들로 <laughs> 괴롭힐 때에, 예. 그럴 때에 정말 화를 내고 싶은 그런 순간에, 아, 하나님의 테스트다 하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정말 진상 고객, 이런 사람들의 마음이, 어, 내 마음을 굉장히 힘들게 만들 때, 마음을 상하게 만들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테스트다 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요즘은 또 뉴질랜드에도 역시 운전하는 중에 한 번씩 무례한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때 한번 정말 손가락 욕을 <laughs> 하려다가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하나님의 테스트다 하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 테스트를 잘 이겨나갈 나갈 때에 그것이 바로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통이 지나고 나면 더, 어, 더욱더 높아지게 되고 이에 존경을 받게 될, 존경을 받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 집안 구석구석에 그리고 자동차 운전대 옆에 뭐라고 적어놓으면 좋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라고 이렇게 좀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도 역시 주님처럼 진정한 승리를 맛보게 될 것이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특별기도회 첫 시간을 맞이해서 놀라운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놀라운 일은 메시아가 고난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스스로 낮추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다 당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스스로 낮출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낮추는 상황에서도 잘 견디면서 주님을 생각하며 고난주간을 보내야겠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다, 다시 높아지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은 스스로 높이고 억압하고 자신의 권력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면서 섬김을, 섬김의 삶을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또한 메시아의 형통, 이것이 또 놀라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주어진 모든 상황, 어, 힘든 상황들을 잘 이겨내심으로 높아지시고 존경을 받게 되셨습니다. 우리 역시 매사에 하나님이 주신 테스트라고 생각하면서 잘 이겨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이 세상에서 주님과 같이 세상을 놀라게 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